칠십 세가 넘으면 부부 사이의 친밀함도 끝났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나이의 사랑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더 천천히, 더 깊고, 더 따뜻한 모습으로 다시 피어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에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나요? 이 나이에 이런 이야기를 꺼내도 되나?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 괜히 부끄럽다. 혹시 무리하다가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어쩌지? 이런 걱정 너무나 자연스러운 겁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팔십 세 이상 어르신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도 규칙적으로 친밀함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과 온기는 나이로 멈추지 않습니다. 저는 사십 년 가까이 수많은 어르신들을 상담하며 노년기의 사랑이 얼마나 마음을 밝히고 삶을 따뜻하게 만드는지 직접 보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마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아, 나도 아직 사랑받을 자격이 있구나. 내 삶도 더 따뜻해질 수 있겠구나. 이번 영상에서는 칠십 세 이후의 자연스러운 신체 변화, 안전하게 친밀함을 나누는 방법, 조심해야 할 점, 파트너와 편안하게 대화하는 법, 그리고 제가 실제로 경험한 사례까지 천천히 따뜻하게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살짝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그 작은 클릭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칠십 세가 지나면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걱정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 몸이 예전 같지 않은데 이런 관계가 이제는 어렵지 않을까? 이런 변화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인데도 스스로를 작게 느끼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몸이 바뀌면 사랑의 방식도 자연스럽게 바뀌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예전처럼 서두를 필요도 완벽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천천히 손을 맞잡고 조용히 서로의 호흡을 느끼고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 오히려 훨씬 더 깊은 친밀감을 만들어냅니다. 칠십사 세 한 어르신이 제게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이제는 많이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옆에 앉아 기대기만 해도 충분히 행복합니다. 그 말이 저는 참 크게 남았습니다. 노년기의 사랑은 힘이 아니라 함께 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 몸의 변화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서로를 더 따뜻하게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내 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상대의 몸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때 관계는 훨씬 편안하고 깊어집니다. 이렇게 마음이 열리면 친밀함은 더 이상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냥 조용히 말해주는 거죠. 우리는 여전히 서로에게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충분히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신데요. 팔십 세가 넘어서도 여전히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지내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라 전체의 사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조사도 있어요. 이 숫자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아주 분명합니다. 몸은 나이를 먹어도 누군가와 따뜻함을 나누고 싶고 손을 잡고 기대고 싶은 마음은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칠십 세 이후에 나타나는 변화들, 그건 이제 끝이다라는 신호가 아니라 그냥 몸이 조금 다른 속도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부드럽게, 대신 그만큼 더 깊어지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은 반응이 느려질 수 있고 여성분들은 건조함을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변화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겁니다. 조금만 더 여유를 가지고 조금만 더 서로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칠십 대의 정상은 사십 대의 정상과 다릅니다. 지금의 내 몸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관계도 훨씬 편안해지고 따뜻해집니다. 변화를 무서워하지 않고 나 자신을 탓하지 않으면 친밀함은 다시 자연스럽게 돌아옵니다. 나이는 사랑을 빼앗아가지 않습니다. 그저 사랑을 조금 더 깊고 조금 더 성숙한 모습으로 변화시킬 뿐입니다. 칠십 세가 넘으면 많은 분들이 하는 가장 큰 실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예전처럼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의 익숙한 느낌을 다시 찾고 싶어서 그렇게 하시는데 이게 몸에는 큰 부담이 됩니다. 칠십오 세 한 어르신은 예전처럼 해보려고 무리를 했다가 다음날 허리가 아파 일주일을 누워 계셨다고 해요. 이런 사례는 정말 자주 있습니다. 칠십 대 이후의 몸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관절은 약해지고 허리는 뻣뻣해지고 심장은 반응이 느려지고 회복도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하려고 하면 몸이 바로 피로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서두르는 것입니다. 빨리 끝내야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하면 몸도 마음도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하게 되고 통증이나 불편함 때문에 서로 더 어색해질 수 있어요. 이 나이에는 천천히 몸을 따뜻하게 만들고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여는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세 번째, 그리고 가장 위험한 실수는 술에 의지하는 것입니다. 술은 긴장을 풀어주는 것 같지만 혈압을 출렁이게 하고 심장에 부담을 주고 판단력도 흐려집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정말 위험한 조합입니다. 칠십 세 이후의 사랑은 더 강하게, 더 많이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안전하게 서로의 몸을 존중하면서 이루어지는 사랑입니다. 만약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일 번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다는 신호가 되니까요.
칠십 세가 넘으면 친밀한 시간을 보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전처럼 얼마나 강하게 하느냐가 아니라 지금의 내 몸이 얼마나 편안하고 안전한가 하는 부분입니다. 나이가 들면 관절이 약해지고 허리가 쉽게 뻣뻣해지고 심장 박동도 작은 움직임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자세 선택이 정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상담을 하면서 가장 많이 추천드린 자세는 바로 옆으로 누워 서로 마주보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몸무게를 받지 않아도 되고 허리나 무릎에 힘을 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몸 전체가 훨씬 가볍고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두 무릎 사이에 얇은 베개를 끼우면 고관절 부담이 줄고 허리 뒤에 작은 쿠션을 대면 척추가 안정되면서 긴장이 풀립니다. 이렇게 작은 조정만으로도 통증이나 불편함이 크게 감소하고 몸이 편안해지면 마음도 자연스럽게 열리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 자세는 서로의 얼굴을 가까이에서 바라볼 수 있고 호흡과 표정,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를 느낄 수 있어 심리적인 안정감과 따뜻함이 훨씬 더 커집니다. 젊은 부부들도 누리지 못하는 깊은 교감이 이 시기에는 오히려 자연스럽게 생겨납니다. 칠십 세 이후의 친밀함은 기술이 아니라 서로의 존재를 편안하게 느끼고 부담 없이 이어갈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만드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나이가 들면 몸은 예전보다 더 천천히 반응합니다. 그래서 친밀한 시간을 갖기 전에 짧은 준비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이 준비는 어렵거나 복잡하지 않으며 오히려 몸과 마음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먼저 어깨를 천천히 돌리고 손목과 발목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고관절을 살짝 움직이면서 몸을 가볍게 깨워주세요. 그리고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호흡을 세 번 정도 반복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근육의 긴장이 풀리면서 몸이 훨씬 따뜻해집니다. 하지만 준비 과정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은 동작이 아니라 서로의 손길입니다. 가볍게 어깨를 쓸어주거나 등을 천천히 만져주는 그 부드러운 터치 하나가 몸과 마음을 동시에 안정시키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저에게 말합니다. 몇 분만 등을 쓰다듬어줘도 마음이 훨씬 편안해져요. 그 말처럼 손길 하나가 긴장을 풀어주고 두 사람 사이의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열어줍니다. 또한 가까이 앉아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짧게 일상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이미 준비는 절반 이상 끝난 것입니다. 칠십 세 이후의 준비 운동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을 연결하는 시간입니다. 친밀한 시간이 끝난 후 많은 분들이 바로 일어나거나 자리에서 몸을 돌리곤 합니다.
하지만 칠십 세 이후에는 마무리 시간이 오히려 더 중요합니다. 관계 후에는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혈압이 순간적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갑자기 일어나면 어지러움이나 실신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절대 바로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최소 십 분 정도는 서로의 곁에 편안히 누워 계세요. 손을 살짝 잡거나 어깨에 머리를 기대어 서로의 호흡을 천천히 느껴보세요. 이 짧은 시간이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능하다면 아주 부드럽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함께 있어줘서 고마워요. 이 한마디가 주는 따뜻함은 어떤 기술보다 더 깊은 연결을 만들어줍니다. 잠시 후 따뜻한 물을 한 모금 마시면 심장과 혈관이 편안해지고 몸의 피로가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어떤 부부들은 이 시간을 이용해 짧은 대화를 나누며 하루를 마무리한다고 하셨어요. 그 몇 분의 시간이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칠십 세 이후의 친밀함은 더 많이, 더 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안전하게, 그리고 서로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마무리하는 데에서 완성됩니다. 칠십 세 이후에 친밀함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약물 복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지만 그 이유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약의 작용에서 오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특히 혈압약, 심장약, 당뇨약은 혈관의 반응과 혈류 흐름을 바꿔놓기 때문에 친밀한 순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혈압약 중 일부는 심박수를 낮추거나 혈류를 느리게 만들어 남성분들의 반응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도 혈류가 줄어들면 건조함을 느끼기 쉽습니다. 이런 변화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약물의 자연스러운 작용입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주치의에게 부드럽게 상의하면 약을 변경하거나 용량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편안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뇨약의 경우 혈당이 불안정하면 신경과 혈관이 민감해져 반응이 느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 약을 임의로 줄이거나 끊으면 안 됩니다. 몸의 균형이 무너지면 친밀함은 물론 일상생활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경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비아그라 발기부전 치료제와 심장약의 병용 금지입니다. 특히 니트로글리세린 같은 심장약을 복용 중이라면 비아그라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생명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약국에서 몰래 구입하거나 친구 추천으로 복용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반드시 전문의 상담 후에 사용해야 합니다. 약물은 우리 몸을 지켜주는 도구이지만 잘못 사용하면 친밀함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절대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작은 변화라도 의사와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칠십 세가 지나면 여성분들은 호르몬 변화를 자연스럽게 겪게 됩니다. 특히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질 건조증, 반응 감소, 시작의 어려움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한국보건통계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 여성의 약 삼십 퍼센트가 질 건조증으로 불편함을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부끄러운 문제가 아니라 거의 모든 여성에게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가장 먼저 도움이 되는 것은 윤활제 루브리칸트입니다. 요즘은 성분이 순하고 자극이 거의 없는 제품들이 많아 부드럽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준비만으로도 통증은 크게 줄고 훨씬 자연스러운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호르몬 치료입니다. 강한 치료제가 아니라 의사와 상담 후 사용하는 저용량 국소 호르몬만으로도 건조함과 불편감이 많이 개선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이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 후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남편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조금 건조해서 아플 때가 있어요. 천천히 해주면 좋겠어요. 이런 간단한 말 한마디만으로 상대는 훨씬 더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습니다. 말하지 않으면 오해가 생기지만 편안히 나누면 두 사람의 거리는 오히려 더 가까워집니다. 여성의 몸은 나이가 들면 변화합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조금의 준비와 대화만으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칠십 세 이후의 친밀함은 완벽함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에서 다시 시작됩니다. 칠십 세 이후의 친밀함을 편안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감정이나 분위기뿐 아니라 식습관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혈액순환을 돕는 음식을 적절히 섭취하면 몸이 훨씬 가볍고 따뜻해져 자연스러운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음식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정어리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 삼가 풍부해 혈액순환과 심장 건강을 부드럽게 도와줍니다. 견과류, 특히 호두, 아몬드에는 아연이 많아 호르몬 균형과 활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신선한 채소와 과일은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고 몸의 순환을 자연스럽게 개선합니다. 반대로 커피, 술, 튀김, 기름진 음식은 혈압을 출렁이게 하고 피로를 증가시켜 친밀한 시간을 보내기 어렵게 만듭니다. 특히 성생활 바로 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친밀함을 계획한 날이라면 아침은 가벼운 통곡물과 과일, 점심은 생선구이와 샐러드, 저녁은 소화가 편한 죽이나 야채볶음처럼 부담 없는 식사가 가장 좋습니다. 너무 배부르거나 기름진 식사는 몸을 무겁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작은 식습관 하나가 칠십 세 이후의 친밀함을 더욱 따뜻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칠십 세 이후의 친밀함을 편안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몸을 무리 없이 따뜻하게 해주는 가벼운 운동이 큰 도움이 됩니다. 과한 운동이 아니라 꾸준하고 부드러운 움직임이 체력과 혈액순환을 지켜주고 자신감도 높여줍니다. 가장 기본이면서도 효과적인 것은 삼십 분 걷기입니다. 빠르게 걸을 필요도 없고 숨이 약간만 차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침 십오 분, 저녁 십오 분 나누어 걸어도 좋습니다. 이 정도만 꾸준히 해도 심장 기능이 안정되고 몸의 순환이 부드러워져 친밀한 순간에 무리가 덜합니다. 두 번째는 케겔 운동입니다. 소변을 참을 때 쓰는 근육을 오, 십 초간 조였다가 천천히 풀어주는 동작을 하루 십, 이십 회만 해도 골반저 근육이 강화되어 남녀 모두에게 도움이 됩니다. 특히 요실금 예방과 혈류 개선에 탁월합니다. 세 번째는 골반들기입니다. 바닥에 누워 무릎을 세우고 골반을 부드럽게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내리는 동작입니다. 허리, 엉덩이, 골반 주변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 관절 부담 없이 움직임이 편안해집니다. 반대로 무거운 물건 들기나 에이치아이티 같은 고강도 운동은 심장에 갑작스러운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이 예고 없이 놀라면 통증이나 어지러움이 쉽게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능하다면 부부가 함께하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도 추천드립니다. 서로의 보폭에 맞춰 걸으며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두 사람의 관계가 훨씬 더 가까워집니다. 운동은 어렵지 않아야 합니다. 조금씩 꾸준히 몸이 편안해지는 방향으로 하는 것이 칠십 세 이후의 건강한 친밀함을 만들어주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칠십 세 이후의 친밀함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몸이 아니라 마음과 감정의 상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스트레스에 민감해지고 작은 걱정에도 몸이 쉽게 긴장하기 때문에 먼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가장 쉬운 방법은 하루에 몇 분이라도 조용히 호흡을 고르고 내 감정을 스스로 인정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감정을 배우자와 솔직하게 나누는 것이 친밀함을 회복하는 가장 빠르고 건강한 길입니다. 요즘 마음이 무겁다, 조금 천천히 가면 좋겠다, 이런 간단한 한마디만으로 두 사람의 거리는 크게 좁혀집니다. 함께하는 작은 활동도 마음을 안정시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차를 마시며 짧게 이야기하기, 조용한 음악을 함께 듣기, 가벼운 산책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의 긴장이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이런 부드러운 순간들이 쌓이면 친밀함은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피어오르게 됩니다. 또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노인정신건강통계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의 약 이십오 퍼센트가 우울감, 불안, 수면 문제로 상담을 받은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감정이 오래 무겁게 느껴지거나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는 날이 계속된다면 전문의 상담을 받아 마음을 정리하는 것도 무척 중요한 선택입니다. 칠십 세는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따뜻하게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보면서 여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걸음이 더 건강하고 따뜻한 노후의 시작이 됩니다.